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거 아시죠? 많이 보셨죠? ISC 서브 모터입니다. 이게 오늘 세척하는 영상을 여러분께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거 고장 잘 나죠? 그러나 세척을 잘 하게 되면 다시 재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베어링이나 이런 게 나가지 않으면 굳이 교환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일단은 청소를 한번 해볼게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빼기 쉽거든요. 위에 볼트 두 개만, 10mm 볼트 두 개만 풀면 빠지니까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별렌치만 있으면 되거든요. 별렌치 이걸로 해서 이렇게 해서 풀어준 다음에 이렇게 풀어주면, 자, 이렇게 생긴 볼트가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샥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안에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자석으로 되어 있는데, 아니다. 여기가 자석이죠. 여기가. 자, 보셔요. 지금 현재 보시면, 자, 어때요? 안 돌아가죠? 안 돌아가죠? 딱 걸려버리죠? 딱 걸려버리죠? 어때요? 빙글빙글 도는 겁니다. 빙글빙글 도는 건데 억지로 이 상태에서 돌려버리면 기스나니까 절대 돌리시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꾹 꾹 잡아 꾹 빼시게 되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어때요? 카본이 형성이 됐죠. 엄청난 카본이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안에도 어마어마한 카본이 있어요. 어마어마한 카본이 있는데 이거를 청소를 해야지만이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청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대부분 이 베어링이, 물론 이 베어링이 나가도 망가져도 이게 안 도니까 돌아줘야 되는데 안 도니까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 베어링보다도 이 카본이 끼어가지고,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돌리는 이 카본이 걸리게 되죠. 돌다가 이제 카브레터 클리너로 해서 자, 화장지도 좋습니다. 닦아내야 되니까 이것을 이렇게 쫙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어때요? 엄청나게, 여러분들 느낌 모르지만 뭔가 좀 세면을 이렇게 문지르는 듯한 그렇게 까칠까칠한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지금 서서히 녹습니다. 이게 약품이 친화성이다 보니까 굉장히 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다 녹아 흘러버리니까 그나마 이렇게 닦아지는 거죠. 이렇게. 자, 아, 깨끗하죠? 깨끗하죠? 이렇게 베어링 쪽도 이렇게 우리 이발사에 낀 거 청소한 것처럼 이렇게 쑥쑥 해주면, 아자, 아, 우, 베어링, 잘 돌죠? 보이신가요? 아, 너무 잘 돌죠? 이렇게 청소를 해주면 깨끗하게 될 수가 있어요. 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하고, 화장지를 좀씩 뜯어서 이렇게 한 번씩 좀 이렇게 묻어있는 것도 닦아주시면 더 깨끗하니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어때요? 깨끗하죠? 새 것 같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자, 한쪽 잘 넣고, 그 다음에 자, 이거 안에가 그야말로 굴뚝입니다. 굴뚝. 완전히 지금 이거 보이신가요? 이거 보이시죠? 엄청난, 참고로 이건 이쑤시개입니다. 나무나 이런 걸로 해야지 쇠붙이 같은 걸 하면 안에가 기스가 다 나버려요. 중요합니다. 면봉이, 제가 면봉을 찾다가 못 찾았는데 면봉으로 하면 더 좋아요. 면봉으로 하면 굉장히 안에가 그 끝에가 솜털처럼 있기 때문에 더 깨끗하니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더 청소를 더 깨끗하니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아우, 아, 그야말로 완전히 굴뚝입니다. 굴뚝. 이거 보이시죠? 엄청난 카본이 아직도 다 멀었어요. 지금도. 이러니까 안에서 컨트롤이 안 되고 돌다가 걸리고 돌다가 걸리고 그러니까 RPM이 바운드 치고, RPM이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거죠. 바운드 친다라는 것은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계속 옹, 옹, 옹 이런 식의 어떤 증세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너무 부드럽죠. 이렇게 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자, 보세요. W40이죠. W40으로 해서 이렇게 딱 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팁이에요. 팁. 이걸로 해서 이렇게 쳐주게 되면 훨씬 더 부드럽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만 쳐준 게 아니라 여기도 살짝씩 풀어주게 됩니다. 왜냐?
카브레터 클리너는 증발성입니다. 완전 증발성이고, W40은 어때요? 약간 눅눅하니 계속 이렇게 머물러 있게 되죠. 그런 윤활작용, 방청제 작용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그래도 윤활작용을 좀 해주겠죠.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너무 잘 돌죠? 부드럽죠? 아까쯤에 안 돌았죠? 보세요. 샹! 왜 RPM이 오르락내리락 한지를 아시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구독자님께서는 이런 것을 빨리 알아채시고 이렇게 청소를 해서 돈을 버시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 꼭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이렇게 결합만 시켜주면 됩니다. 예, 형님, 예. 자, 그러면 이것을 조립을 하는데 여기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저 안쪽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서로 튀어나온 부분끼리 겹치면 어떻겠어요? 닿겠죠? 들어간 부분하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계속 돌아버려요. 자, 돌아버리니까 이쑤시개 깨끗한 걸로 해서 여기를 브레이크를 잡습니다. 브레이크를 잡으면 얘가 안 돌아가죠? 이렇게 안 돌아가죠? 이 상태에서 이걸 꽂아주는 거죠. 이것도 하나 꽂을 때, 왜냐하면 이게 전자석이 자석이기 때문에 꽂을 때 돌아가 버려요. 그러면서 안 들어가는 그런 일이 계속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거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 오, 이거 조립할 때 이거죠, 이거. 이 워셔는 하얀색 부분과 빨간색 부분이 있어요. 하얀색 부분은 딱딱해요. 근데 여기는 말랑말랑합니다. 말랑말랑 파킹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위쪽으로 왜냐하면 이게 들어갔을 때 아시겠죠? 막 이렇게 밀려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끔, 방수, 이제 이런 뭔가 들어가지 않게끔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가스켓 역할. 자, 제가 이겼습니다. 제가 이겼어요. <laughs> 꽂아 안 넣습니다. 꽂아 안 넣었어요. 아이고. 자, 이제 그 다음에 끼웠으면 들어갔죠? 끼웠으면 이 볼트로 이렇게 양쪽으로 조여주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밸런스로 해서 이렇게 조여주면 여기 자국이 있어요. 자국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뺀 상태 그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됐어. 됐습니다. 아, 됐어요. 자, 일단은 돈 벌었습니다. 돈 벌었어요. 이렇게 청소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별거 없습니다. 힘든 거 없어요. 이렇게 직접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붙어서 이렇게 조립이 되면 자, 오늘은 ISC모터 청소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참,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아시죠? <laughs> 감사합니다.